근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위탁 판매의 대표적인 방식은 제조사, 이 1차 벤더를 발굴해서 상품을 저희가 대신 고객에게 팔아주는 방식이 보통이고요. 저희가 주문이 발생하면 주문을 제조사나 1차 벤더에 오더를 하고, 그러면 여기서 택배사를 통해 고객에게 직접 발송해주는 방식입니다. 아니면 요즘은 좀 경험이 없으시거나 초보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도매꾹, 도매매와 같은 도매 사이트에서 소싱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업체에게 직접 전화를 하거나 소싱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 도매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과 회원가입만 해주시면 제품을 바로 구입해서 고객에게 바로 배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은 방법, 이미 잘 알려져 있는 이런 방법으로 사업을 하면 웬만한 노력으로는 살아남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는 판매 방식, 저도 마찬가지이고 저랑 함께한 많은 대표님들이 실제로 빠르게 매출을 냈던 이 방식은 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가이드입니다. 항상 영상에서 제가 하는 이 위탁 판매에 대해서 소개를 좀 많이 해드렸는데, 도대체 위탁 판매는 뭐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쉽게 한다는 건지, 어떤 과정으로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하는 건지, 이런 모든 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미 다른 여러 온라인 부업들을 많이 찾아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직장 다니던 시절에 돈도 빨리 모으고 싶었고 또 다른 친구들처럼 빨리 좀 집도 장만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좀 이런저런 부업을 좀 많이 찾아보고 또 시도하면서 많은 실패도 겪어봤었거든요. 네, 온라인 부업이라고 하면 또 되게 다양하잖아요. 조금 위탁 판매, 구매대행, 사입, 브랜딩도 있을 거고, SNS, 블로그, 유튜브, 틱톡, 중고나라, 당근마켓 같이 중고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것들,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도 다 시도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하고 있는 이 사입, 위탁 판매 사업을 제외하고 좀 블로그, 유튜브, 당근마켓 이 정도까지는 좀 직장 다니면서 해봤습니다. 그 외에는 제가 알아만 보고 진행까지 해보진 않았었는데요. 제가 결국엔 지금까지 이 위탁 판매 사업에 집중하고 이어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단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이 오랫동안 가능해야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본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냐, 이런 부분들을 많이 따지다 보니까 이 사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온라인 부업을 많이 찾아보셨던 분들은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이나 SNS 공동구매 이 정도까지는 좀 다 결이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제가 하는 사업과 같이 또 이제 어떤 걸 하실지 고민 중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두 사업을 배제했던 이유는요. 일단 구매 대행은 영업정지가 될 위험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몇천 개, 몇만 개의 상품을 막 한꺼번에 프로그램으로 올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지식재산권 관련 신고를 많이 당하기도 하고요. 그 외에도 좀 법적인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오랫동안 지속하기에는 저 같은 초보는 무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공동구매는 기존에 SNS를 하시지 않거나 또 마케팅 경험이 없으면 조금 힘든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냥 일반 회사를 다녔기 때문에, 저는 심지어 마케팅 경험도 전무했기 때문에 이런 기본 지식이 좀 많이 요구되고 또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사업들은 저 같은 초보가 쉽고 빠르게 매출 내기에는 혹은 안정적으로 이어가기에는 무리가 있겠다. 아니면 시작하더라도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겠다. 시작도 전에 벌써 막막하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위탁 판매가 어떻게 저 같은 초보도 쉽게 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됐는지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 그림 설명도 같이 들어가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제가 화면을 보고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탁 판매의 개념 자체는요, 남이 파는 물건을 내가 대신 팔아준다. 그러려면 제가 대신 팔아주기 때문에 중간 차액을 수익으로 얻어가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위탁 판매의 대표적인 방식은 제조사, 이 1차 벤더를 발굴해서 상품을 저희가 대신 고객에게 팔아주는 방식이 보통이고요. 저희가 주문이 발생하면 주문을 제조사나 1차 벤더에 오더를 하고, 그러면 여기서 택배사를 통해 고객에게 직접 발송해주는 방식입니다. 아니면 요즘은 좀 경험이 없으시거나 초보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도매꾹, 도매매와 같은 도매 사이트에서 소싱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업체에게 직접 전화를 하거나 소싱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 도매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과 회원가입만 해주시면 제품을 바로 구입해서 고객에게 바로 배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은 방법, 이미 잘 알려져 있는 이런 방법으로 사업을 하면 웬만한 노력으로는 살아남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는 판매 방식, 저도 마찬가지이고 저랑 함께한 많은 대표님들이 실제로 빠르게 매출을 냈던 이 방식은 리셀링입니다. 리셀링은 위탁 판매의 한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 이미 잘 팔리고 있고 저희가 잘 찾아볼 수 있는 브랜드 상품들을 쿠팡이나 네이버에 등록해서 판매하는 건데요. 그래야 상품을 등록하시면 곧바로 매출이 나거든요. 평균적으로 1, 2주 안에 매출이 다 나시는데 올린 지 하루 만에 매출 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좀 반응이 빠른 상품들을 찾아야 매출이 빨리 나오는데, 그러려면 저는 오히려 좀 판매가 잘 일어나서 저희 눈에 쉽게 띄는 이런 베스트 상품들을 많이 봅니다.
제 수강생분들도 다 여기 제품만 올려서 매출 잘 내셨거든요. 기본 중에 기본이면서도 매출이 빠르게 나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빨리 시작해보기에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상품을 제 스토어에 등록을 해서 쿠팡에 제 상품이 노출이 되고 고객이 제 상품을 구매를 한다면 저는 이제 이 상품을 제가 마진을 넉넉하게 가져갈 만큼의 최저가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해서 수령지를 고객 주소와 연락처로 기입을 한 다음에 이대로 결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거는 이 상품의 배송 시작하게 되면 저희는 이 상품의 송장만 확인을 한 다음에 쿠팡에다가 그대로 입력만 해주면 이제 이 상품을 판매하는 모든 과정이 쉽게 끝납니다. 그리고 판매한 상품에 대한 매출 정산을 나중에 쿠팡으로부터 받게 되는 거고요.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쇼핑하듯이 주문을 하는 거다 보니까 전혀 어렵지 않아요. 쉽게 말해서 배송지 주소를 고객 주소로 적어서 결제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꾸준히만 한다면 누구든 1,000만 원, 2,000만 원 매출 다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이 사업은 좀 초보분들도 당연히 쉽게 하실 수 있지만 구매 대행이라든지 뭐 도매 사이트 소싱 이런 방식으로 또 해보셨던 분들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방법이 될 거라는 걸 더 잘 아실 거고 이해하실 거예요. 이 방법으로만 진행을 하시면 아무래도 좀 온라인 사업에 대한 기본 지식과 배경이 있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매출 더 빨리 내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도 온라인 사업에 대한 경험이 아예 없었던 저 같은 왕초보도 해냈고요. 그리고 지금 저랑 함께 해주시는 50대, 60대 분들 아니면 컴퓨터를 좀 잘 못하시거나 온라인 사업에 대한 이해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쉽게 매출 내셨거든요. 이분들을 통해서 누구든 쉽게 가능하다는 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하실 수 있는 그 열정과 노력만 있으면 이 리셀링 사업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고요. 적극 추천드립니다.